싸기는 정말 싼 가격대입니다. 이게 뭐 지금 피비알 한 일 점 삼칠 배, 피이가 한 다섯 배 수준인데, 물론 이제 에, 반도체 기업들 마이크론테크라든지 이런 쪽 하이닉스라든지 거의 다 한 네, 네 배에서 한 다섯 배 정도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걸 가지고 보면은 싸다 비싸다 좀 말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애플이라든지 이런 쪽하고 비교해서 본다라고 하면 삼성전자는 대단히 저평가 구간에 있는 건 예, 사실입니다.
네.
다만 이제 삼성전자를 둘러싸고 있는 내용들이 이제 반도체 아닙니까? 지금 삼 분기에 십칠조 오천억 정도 영업이익이 나왔는데 거기에서 주가 한 십이조 정도 가까이가 반도체에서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반도체 디램이 팔 기가, 아, 디램 팔 기가라든지 이런 쪽에 지금 연초부터 계속 이제 그 현물 가격 자체가 좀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사 분기에 실적이 나오는데 반도체 쪽에서 만약 둔화된다라는 조짐들이 나오면 거기가 피크가 아닌가 이런 우려감들 때문에 이제 에, 지금 빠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음.
사실 쌉니다. 이거는 뭐 제 생각은 딱 그렇습니다. 우리 시청자님. 반도체에 대한 부담은 아마 사 분기하고 내년도 일 분기까지는 좀 지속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저는 이제 이 분기 이후부터 해서 반도체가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또 잡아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요. 내년도 되면은 상당히 환경이 좀 많이 바뀌게 됩니다. 그 바뀌게 되는 환경에 가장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기억을 하셔야 될 부분들이 파이브지거든요.
네.
이 파이브지가 이제 내년 하반기에부터 이제 되고 본격적으로 이천이십 년부터 상용화 되, 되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에 환경 자체가 바뀌면 어떻게 바뀌냐면은 통신 환경이 빨라지니까 자율주행이라든지 그다음에 인공지능이라든지 사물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쪽이 활발하게 서비스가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통신 환경이 바뀌는 게 천구백팔십사 년도부터 지금까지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오 세대까지 나오는데 딱 평균적으로 구 년이 걸렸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이천이십 년부터 한 구 년, 빠르면 오 년 정도까지는 오 세대 통신 환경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그게 원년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한 내년도 이 분기부터는 이제 디램 가격들이 어느 정도 자세를 잡아서 다시 공급 강에 대한 내지는 또 수요 둔화에 대한 부분들이 해소가 되면서 안정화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좀 힘들 거예요. 힘들 건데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일단은 이제 저점을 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저점을 잡았다라고 보고 있고, 어, 일단 우리 시-, 지금 삼성전자 차트는 사만 이천사백 원 선인데 여기에서 이제 저점을 잡아서 올라오게 되면은 이제 십일월 말 십이월 초까지는 이제 배당에 대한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기관이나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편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네.
연말 배당 전까지 목표 가격대는 제가 어느 정도 보냐면은 뭐 크게는 보지 않더라도 어, 약 사만 오천 원대, 사만 육천 원대 정도까지 그 이상은 충분히 볼 수 있다.
음.
지금 가격은 싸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가격대에서 손절매하는 건 사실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유하시라고 말씀드리고, 혹시 이제 기다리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사만 한 육천 원대 정도에서 한번 매도하면서 매수 포인트를 다시 잡아가는 전략, 예, 제시하겠습니다.
네.
경협주에 대한 내용은 사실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 국무위원장하고 문재인 대통령께 <laughs> 문의하시는 게 제일 빠른데요.
음. <laughs> 그래요? 네. 아니, 워낙 이슈가 많다 보니까 경협주는 네.
<laughs> 예, 시험 많은데 그나마 이제 좀 다행스러운 게 이제 주말에 나오고 있죠.
네.
예. 왜 어떤 내용이 나왔냐 하면은 지금 이제 유엔 안보리에서 십이, 열다섯 개 이제 이사국들이 있죠.
음.
물론 상임, 상임 이사국이 이제 다섯 개국이 있지만 열다섯 개 이사국에서 만장일치로 일단 남북 철도 착공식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 허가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왔거든요.
음. 네.
예, 물론 이제 그 다음에 이 단계로 착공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차, 공사가 들어가고 자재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부분은 이제 아직까지 허가를 받지 못했거든요. 음. 이제 그렇지만 이제 이 부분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 아닙니까? 비핵화 문제와 같이 맞물려 있는 건데, 에, 지금 미국 쪽에서는 뭐 완전한 비핵화 검증 가능한 이런 내용들을 주장하고 있는 가운데서 유엔 이사국들이 승인해줬다라는 거는 그나마 좀 기대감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이십 정상회담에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가셔가지고 어, 트럼프 대통령하고 또 정상회담에서 비핵화에 대한 내용들 뭐 이런 내용들을 하면 지난번 어, 에이펙 회담이라든지 이때보다는 좀 낫지 않을까, 트럼프 대통령이 오니까.
음.
그래서 이제 남북 경협주들도 조금 이제 안정을 찾아가는 과정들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단 아세아시멘트를 남북 경협주 빼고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지금 경기가 약간 둔화되는 국면이 있거든요.
네. 음.
그러면은 이게 아세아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에스오씨하고 주택 건설이라든지 이런 쪽하고 지금 상당히 관련이 있는 종목이죠. 그럼 그런 쪽은 지금 약간 둔화되는 쪽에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기업의 본질적인 흐름을 가지고 본다라고 하면은 주가 올라갈 동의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다만 요 종목이 지금 올라왔던 게 아세아시멘트, 성신양회 이런 것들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남북 간의 도로 개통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올라왔기 때문에 테마로 형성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다만 지금 이제 철도주들이 먼저 올라오는 게 철도 착공에 한해서 지금 안보리 이사, 아, 저 이사국들이 허가를 해줬거든요.
음. 네네.
도로 개통하고는 아직까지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당분간 이제 또 뭐 연내 답방 안 되면 내년 또 답방, 그다음에 내년 또 북미 정상회담 아마 이런 것까지 좀 보셔야 될 걸로 판단을 하고 있고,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음. 네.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 종목이 여기 동그라미 하나 쳐놓은 게 있죠. 요게 오월 이십오일입니다.
음.
남북 경협주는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한다 안 한다 하면서 급락이 나왔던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네네.
요걸 기준해서 이걸 회복한 종목들은 좀 센 종목들이고요. 회복하지 못한 것들은 주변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아세아시멘트 같은 경우는 주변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만 그나마 이제 남북경협주로 편성되기 얼추 수준 정도까지 빠져 있다라는 점은 그나마 긍정적으로 좀 빠집니다. 추가적인 조정은 그렇게 크지 않겠다. 음. 시간을 가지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자리에서 손절매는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이후에 이제 반등이 나오면 저는 시청자님께서 매수하실 때 십삼만 오천 원 정도 완전 비핵화까지는 시간 엄청 걸릴 거거든요.
음.
남북경협주는 제가 농담이 아니고 사면은 주말이 좀 피곤합니다. 잘 나오면은 좋은데 잘못 나오면은 토요일, 일요일이 없기 때문에
주말에 피곤하다는 말씀이 뉴, 주말 뉴스가 어, 그렇죠.
뉴스에 엄청 민감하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호재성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나마 주말을 좀 편하기, 보내기 편하실 건데요.
네네.
예, 나오시면은 기업의 가치에 맞게끔 투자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니 뭐 팔만 원 정도는 이제 재료가치 백, 사백, 예, 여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이 있으니까요.
음.
예, 그게 나오면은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제 우리가 조금 이제 신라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렇게 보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실적에 대한 부담감을 일단 드러냈기 때문에 적자는 계속해서 나고 있거든요. 일 년에 한 칠백억 정도씩. 그러니까 뭐 적자는 사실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아직까지 매출이 발생하는 쪽이 아니니까요. 어, 바이오주들이 본격적으로 진짜 시세가 뭐 벌겋게 작년도처럼 그렇게 연말 연초처럼 가려고 하면 금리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져야 됩니다.
네.
예, 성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금리 인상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나오게 되면 급격하게 탄성이 떨어지는 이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물론 이제 최근 코오롱생명과학이나 코오롱티슈진이라든지 그다음에 유한양행, 오스코텍처럼 라이센스 아웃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건 개별 이슈이기 때문에 달라지겠죠. 그렇지 않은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기업의 흐름, 그 금리의 흐름을 잘 보셔야 되거든요.
네.
우리 이제 금통위에서 십일월 삼십일 날 이제 동결 가능성이 저는 있다 말씀드렸고, 그 부분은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십이월 십팔일하고 십구일 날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결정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 지수가 많이 빠져 있다라고 하면은 금리 결정 인상 못 합니다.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 인상한다고 해도. 근데 그렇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동결 쪽으로 가면 신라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이오주들이 아, 내년도 한번 봅시다라고 하면서 어, 우르르 어, 상승 쪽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별로 할 게 없어요.
음.
내년도에 어차피 저성장이고 이 점 삼 퍼센트, 이 점 칠 퍼센트 뭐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성장률에서 뭘 하겠습니까? 할 수 있는 종목들이 성장주들밖에 없거든요. 기대감 있는 것들. 그리고 코스닥 쪽에서 시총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바이오 쪽에 그러한 리스크가 없다라고 하면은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 정도에서 빠르게 이제 그 금융위 쪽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 후속달에서 바이오 쪽에 대한 어떤 회계 문제에 대한 불확실성을 해소해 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예, 종목이죠.
음.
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차트를 보시면은 일단 이제 하방경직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님께서는 뭐 단기 매매 하시는 것 같아요. 단기 매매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육만 육천 원 선 라인을 손절가를 잡으시고요.
음.
옆으로 어차피 이제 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이슈를 보면서 예, 왔다 갔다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은 상당히 이제 중요한 자리가 있죠. 이, 아, 중요한 자리가 아, 있습니다. 이 중요한 자리가 뭐냐면은 딱 이 자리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지난번에 구월 달에 급등이 나왔던 자리에 요 캔들입니다. 요게 무너지면서 어, 주가 자체가 지금까지 왔거든요. 딱 지금 양분을 해보면은 그림이 이 제가 그 가로선을 꺼놨습니다만 딱 삼 분이 그대로 되죠. 그러면 당분간은 다음 주 정도까지는 요 정도 박스를 보인다. 이 가격대 얼마냐면은 칠만 칠천오백 원 육백 원 정도 됩니다.
음, 네.
그 라인을 강하게 다음 주 중반 정도까지 돌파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일단 단기 접근하신 것 같아요.
음.
예, 수익 실현하시고 다시 여기 보시면 하단에 얼마 있냐면 육만 칠천 짜리 있거든요. 이 자리에서 매수 포인트 한번 잡아주는 전략 제시하겠습니다.
네.
삼성전기는 워낙 뭐 방송에서 다들 좋다고 말씀들 하시잖아요. 근데 주가는 정말로 뭐 죽으라고 안 올라가는데요. 이게 문제는 이제 홍콩계 그 펀드 쪽에서 지금 그 공매도 공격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네.
지금 공매도가 지금 음 아직까지 대차잔고가 보면은 한 이천사백만 주 정도 있습니다. 여기에 외국계 쪽에서 보유지분을 갖고 있는 게 한 천오백육십만 주 정도 되거든요. 그 다음에 국민연금이 한 구백육십만 주 정도 되는데, 예, 그 두 개를 합산해서 보면 아마 제여, 대, 재대여가 나오면서 계속 이제 그러니까 빌려주고 또 빌려주고 또 빌려주고 한, 한 개 지금 대차잔고가 한 이천사백만 주 정도 쌓여 있거든요. 음. 그만큼 이제 공매도 수요가 좀 높은 종목이었다. 예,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네.
뭐 기업 내용이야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좋은 내용이지만 일단 수급이 지금 좋지 않다. 예, 수급 자체가 좀 예, 깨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일본의 무라타라든지 티디케이라든지 다이오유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대만의 야교라든지, 요게 이제 일본의 무라타가 지금 콘덴서 비중이 한 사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티디케이가 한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아까 다이오 유전이라는 요게 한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삼성전기가 한 이십일 퍼센트, 야게오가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시장 점유율 갖고 있거든요.
네. 네.
예, 가지고 있는데 지금 그 종목군들이 지금 다 빠져 있어요. 전부 다 지금 삼성전기만 빠져 있는 게 아니고 다 빠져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 공매도의 흐름들을 좀 보시면서 어, 대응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에, 드리고요.
네.
예, 공매도가 급격하게 청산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분간 좀 저는 답보 상태 보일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기 차트 보시면은 일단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하반경직은 뭐 십만 한 오천 원대 정도 어, 나와 있고요. 십만 오천 원대 이탈하면은 리스크 관리 하시라고 예, 말씀을 드리겠고요.
음.
당분간은 박스 흐름 좀 보일 가능성이 있다. 예, 반등 나오면은 한 십이만 한 삼천 원, 오천 원대 정도, 예, 그 정도, 예, 박스 흐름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공매도 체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대차 잔고가 상당히 좀 많은 편에 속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지금 매수하신 매수가 십이만 구천 원까지 비슷하게 올라올 수 있을까요?
예, 이제 뭐 이제 한 십일월 그 말 이후 십이월 초에 이제 기관이라든지 외국인들 쪽에서 이제 배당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노리고 들어오는지 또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네. 네.
만약에 이제 애플이라든지 이런 게 글로벌 아이티 기업들의 음. 주가가 또 세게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당분간은 박스 답보, 어, 답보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